십사일 핑크빛 소식이 가득한 날입니다. 이날에만 무려 두 명의 스타가 결혼식을 올리는데요. 바로 배우 이달과 그룹 에이핑크 출신 홍유경입니다. 먼저 이달은 십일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결혼 소식을 직접 알렸습니다. 이에 따르면 이달은 십사일 오후 서울 강남구 모처에서 비연예인과 결혼식을 올립니다. 예비 신부는 이달이 출연했던 케이비에스 투 드라마 경찰수업 스태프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일 년 해당 작품을 통해 인연을 맺은 뒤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이 경찰수업 주연 배우였던 배우 겸 가수 진영이 결혼식 사회로 나서며 끈끈한 팀워크를 자랑했습니다. 그룹 에이핑크 전 멤버 홍유경도 시월에 신부가 됩니다. 홍유경은 지난 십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을 만났다고 자필 편지를 올리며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홍유경은 예비 신랑에 관해 짧은 시간이었지만 내게 늘 확신을 주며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라고 소개했습니다. 특히 에이핑크 멤버 정은지가 해당 글에 결혼하면 더 자주 보자고 댓글을 남기며 변함없는 우정을 과시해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가수 이효리가 본업으로 돌아와 활발한 활동을 예고했습니다. 이효리는 지난 십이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디지털 싱글 후디의 반바지를 발매했습니다. 이번 신곡은 육 년 만의 솔로 앨범인 만큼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효리는 신곡에 관해 제목처럼 편안한 주제를 선정하고 싶었다며 이제는 각자의 삶은 자기 생각대로 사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강하게 나를 따르라고 말하기보다는 편하게 지금의 내 생각을 전달하고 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힙합 아티스트 행주가 작사와 작곡, 프로듀싱에 참여해 이효리와 특별한 시너지를 완성했습니다. 재능 있는 다양한 후배들의 곡들도 소화해보고 싶은 생각이었다는 이효리가 직접 곡을 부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룹 세븐틴이 새 앨범 선 주문량으로 또다시 자체 신기록을 세우며 영향력을 자랑했습니다. 십이일 앨범 유통사 와이지플러스에 따르면 오는 이십삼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되는 세븐틴 미니 십일 집 세븐틴스 헤븐의 국내외 선 주문량이 사백육십칠만 삼천육십구 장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세븐틴의 앨범 중 역대 최다 선주문량 기록입니다. 앞서 전작 미니 십 집 에프엠엘은 국내외 선주문량 사백육십사만 장을 넘기며 새 이정표를 세운 바 있습니다. 여기에 후속 작품인 미니 십일 집이 이 기록을 단숨에 넘어서며 세븐틴은 일찌감치 또 한 번 커리어 하이를 예고한 셈입니다. 세븐틴은 이번 앨범을 통해 지금까지의 노력과 결실을 팬들과 함께 축하하며 새로운 앞날을 그려가는 거대한 축제의 장을 펼칠 예정입니다.
소속사 어트랙트와 전속계약 분쟁 중인 그룹 피프티피프티가 다시 한번 침묵을 깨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피프티피프티는 십이일 자체적으로 개설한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속사 어트랙트는 근거 없는 프레임을 걷어달라고 시작하는 장문의 입장문을 게재했습니다. 지난 팔월 자필 입장문을 올린 이후 두 달 만에 다시 입을 연 피프티피프티입니다. 멤버들은 소속사는 걸그룹을 부채 해결을 위한 돈벌이 수단으로 봤느냐고 지적하며 소속사 제이 대표는 외주업체 에이 대표에게 자신이 소유한 다른 소속사 에스가 빚지고 있는 선급금 부채를 걸그룹 피프티에게 오십억 원 투자한 것으로 내용을 맞추자고 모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소속사 제이 대표와 외주업체 에이 대표가 나눈 메신저 대화 내용의 일부도 공개했습니다. 또한 멤버들은 실체 없는 템퍼링 프레임으로 멤버들을 모욕하지 말아달라며 이제라도 피프티피프티의 모든 것을 진실되게 공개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그동안 우리가 건강을 망쳐가면서 감시와 통제 속에 활동한 모든 것을 공개하겠다. 대표님 미담의 실체를 모두 공개하겠다. 멤버들이 왜 소속사를 떠날 수밖에 없었는지와 왜 돌아갈 수 없는지 공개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배우 문근영이 외할머니를 떠나보낸 후 인사를 전했습니다. 문근영은 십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할머니 가시는 길 적적하지 않게 마음 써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글을 게재했습니다. 특히 문근영은 글과 함께 자신이 받은 시 한 편을 공개했습니다. 팬에게 받은 것으로 보이는 마음 하늘 퍼즐이라는 제목의 시는 문근영뿐만 아니라 보는 이들까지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서 지난 칠일 문근영이 외조모상을 당했다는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고인은 문근영이 아역배우로 데뷔했을 때 매니저를 자처하며 함께 다닐 만큼 각별했던 사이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문근영은 팔 일 열린 제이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 행사인 장화홍련 이십 주년 상영회에서 지브이에 불참했으며 외할머니의 마지막 길을 함께했습니다. 그룹 크래비티 멤버 성민이 활동을 일시적으로 중단합니다. 소속사 스타심 엔터테인먼트는 십일일 팬 여러분께 갑작스러운 소식을 전한다며 성민이 활동을 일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성민의 어머니께서 병환으로 큰 수술을 앞두고 있다. 당사는 크래비티 멤버들 그리고 성민과 충분한 논의하에 성민이 당분간 어머니의 곁을 지킬 수 있게 하는 것이 성민의 어머니 및 성민 본인에게 최선의 결정이라고 판단했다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크래비티는 당분간 팔 일 체제로 활동을 진행합니다.